네, 안녕하십니까. 이승석입니다. 좋은 휴일입니다. 편히들 쉬고 계시죠? 자, 오늘 아침에 미국 증시 쪽은 3대 지수 모두 보합권 내에서 마무리가 됐습니다. 어제 생산자 물가지수가 예상보다 굉장히 높게 나왔죠. 이게 이제 소비자 물가지수의 선행격이다 보니까 아무래도 금리 인하가 또 물 건너가는 거 아니냐 이런 우려감이 금융시장에 좀 작용했다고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글쎄요, 하지만 그게 제가 볼 땐 그거는 오히려 악재가 아닌 것 같은데, 어쨌든 지금 열리고 있는 아시아 증시는 전반적으로 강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일본 증시가 지금 현재 1.6% 급등하고 있고요. 상해 증시도 0.7%의 강세를 보이면서 진행되고 있습니다. 현재 열리고 있는 미국 선물 지수는 3대 지수 모두 강보합권 정도가 유지돼서 글쎄 오늘 밤에는 좀 다시 좀 올라주지 않을까 이렇게 좀 기대를 해보고 있습니다. 자, 이런 가운데 미국의 서클 인터넷 그룹의 넘버2, 이 사장이 한국을 그동안 방문했죠. 서울경제신문 쪽에서 계속 밀착 취재를 하면서 행적을 쫓는 기사를 계속 내보냈었습니다. 자, 이와 관련해가지고 과연 한국에 와가지고 이 사람이 뭘 의도하고 있을까? 제가 볼 때는 한국에서 USDC를 발행하려고 하는 목적은 아닌 것 같습니다. 그건 우리나라 현재 상황에서는 불가능하니까요. 뭔가 우리나라 은행과 또 민간 기업 중에서 유일하게 방문했던 카카오페이하고 뭔가 좀 일을 도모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왜 그럴까요? 제가 지금 현재 저희 채널에 이 관련된 영상을 업로드를 해놨습니다. 그와 관련해서 많은 투자 아이디어가 생각이 날 수 있을 것 같고요. 또 하나는 스테이블 코인 시장이 생각보다 좀 글로벌화 돼가지고 굉장히 좀 범용화가 확대가 돼서 앞으로 진행될 가능성이 높다고 보여집니다. 이 부분은 굉장히 중요한 것 같습니다. 자, 지금 현재 영상 업로드 되어 있으니까요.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채널에 오셔서 저 오늘 올려드린 영상을 확인하시고 투자 아이디어 또 가져가시기 바랍니다. 자, 오늘 방송 영상은 여기서 마치겠는데요. 구독하고 좋아요는 필수입니다. 저는 내일 영상에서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